천사 시리즈 6편 치유의 손길 라파엘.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동시에 인간의 육체적, 영적 상처를 치유하는 대천사. 성경 말씀 찬송가 대표 기도문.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천사 시리즈 6편 치유의 손길 라파엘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천사 라파엘은 성경의 정경에 명확히 언급되지 않지만 기독교 전통과 외경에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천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파엘은 성경 외경 중 하나인 토비트서에서 처음 등장하며 그의 사명은 단순한 메신저를 넘어 인간의 치유와 보호를 담당하는 천사입니다. 라파엘의 이름은 하나님이 치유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름 자체가 그의 임무를 명확히 드러냅니다. 라파엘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동시에 인간의 육체적, 영적 상처를 치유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라파엘을 천사장으로 불러도 될까? 이는 기독교 전통에서 논의되어 왔으며 많은 교파와 신앙 전승에서 라파엘을 대천사로 인정합니다. 성경의 정경에는 미카엘과 가브리엘이 천사장으로 명확히 언급되지만 라파엘은 외경과 교회의 전승 속에서 천사장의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토비트서 12장 15절에서 라파엘은 하나님의 일곱 천사 중 하나로 그의 영광 앞에 서 있는 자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천사가 아닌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을 수행하는 천사장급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라파엘의 역할은 특히 치유의 천사로 주목받습니다. 토비트서에서 그는 Tobit의 눈을 치유하고 그의 아들 토비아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육체적 치유를 넘어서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가 어떻게 인간의 삶 속에서 실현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라파엘은 또한 베데스다 연못의 전승과도 연결됩니다. 요한복음 5장 2절에서 4절에서는 병자들이 치유되기를 기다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고대 전승에 따르면 라파엘은 치유의 천사로서 베데스다 연못의 물을 휘저어 병자들이 치유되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치유의 사명 덕분에 라파엘은 현대 신앙에서도 영적 치유와 보호를 상징하는 천사로 남아있습니다. 라파엘은 단순한 신비한 존재가 아니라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며 하나님의 뜻이 인간의 삶 속에서 실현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기독교 전통에서 라파엘을 대천사로 부르며 그의 사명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존중합니다. 성경 9절 토비트서 3장 17절에서 18절. 이 구절에서 라파엘은 하나님에 의해 파견되어 Tobit의 눈을 치유하고 그의 아들 토비아를 보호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습니다. 이 장면은 라파엘이 단순한 메신저가 아닌 하나님의 치유와 보호를 담당하는 특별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토비트서 12장 15절에서 16절. 라파엘은 자신을 하나님의 일곱 천사 중 하나로 소개하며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 있는 특별한 존재임을 밝힙니다. 이는 라파엘이 천사장급 존재임을 명확히 나타내는 구절로 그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을 담당하는 천사임을 시사합니다.
요한복음 5장 2절에서 4절. 이 구절에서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자들이 치유되기를 기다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전승에 따르면 라파엘은 이 연못에 물을 휘저어 병자들이 치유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라파엘은 치유의 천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새 찬송가. 찬송가 85장 9절을 생각만 해도 이 찬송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넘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라파엘이 전하는 치유와 평안의 메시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찬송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성도의 고백을 노래합니다. 라파엘이 전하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이 찬송가와 잘 어우러집니다. 찬송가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이 찬송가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을 고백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라파엘이 전하는 치유와 하나님의 보호가 이 찬송가의 내용과 상징적으로 연결됩니다. 대표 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대천사 라파엘을 통해 주신 치유와 회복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고통받을 때마다 주님의 자비로운 손길을 기억하며 의지하게 하옵소서. 라파엘이 전한 하나님의 사랑과 치유의 메시지를 저희도 받아들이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게 하소서. 라파엘처럼 저희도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대천사 라파엘은 치유와 보호의 상징으로 성경 외경과 기독교 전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천사입니다. 비록 성경의 정경에서는 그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없지만 토비트서와 같은 외경을 통해 그는 하나님의 치유와 구원의 사명을 수행하는 중요한 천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라파엘을 대천사로 부르는 것은 기독교 전승에서 비롯된 것이며 그의 역할은 단순한 메신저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중요한 도구로 여겨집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신앙인들은 라파엘을 통해 하나님의 치유와 보호의 메시지를 되새기며 영적, 육체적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자 합니다. 라파엘의 사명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인간의 삶에 개입하며 하나님의 치유와 구원을 현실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우리 역시 그의 모범을 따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